네, 2023년 7월 16일 여름에 이제 중반을, 여름방학의 중반을 넘어가는 7월 16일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 교회 기도력에 새로운 선지자라는 제목입니다. 요엘서 2장 28절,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예, 저도 이 말씀을 많이 읽으면서 장래일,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꾼다고, 그리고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다 하는 말씀을 많이 되새겨 보는데요. 어떨 때는 꿈을 꾸나 그런 생각도 하고 어떤 이상이 주어지나. 그런데 지금 시대가 더 어수선하니까 서로 여기저기서 내가 예수고 내가 선지자고 이런 말들이 참 많이 들리더라고요. 그 사람들의 말을 이제 맞는지 성경에 이렇게 비교해서 선지자가 누구인지를 또 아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를 또 쓰실 수 있는 거니까. 그렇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지혜롭고 우리 하나님께서 선하셔서 실수가 없고 아무도 해하지 않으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맡아서 우리는 그냥 이미 주어진 예언의 말씀을 읽고 공부하고 실천하면 되겠다 하는 말씀을 이 아침에, 이 말씀만으로도 충분히 하늘 본향까지 이르기에 충분한데 이 말씀을 항상 읽고 연구하고 기도하며 내게 주시는 그 꿈과 이상 이렇게 나누어서 그것이 같이 함께 나누어질 때 이것이 하나님께로 온 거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감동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음을 죽음으로 승리하시는 그것을 깨달을 수 있는 것으로도 그리하여 우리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고 함께 기도하며 또 이웃을 사랑하고 일가와 친척과 친구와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뜻을 이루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시간에 맞게 우리 예수님 오실 것이고 거기에 우리가 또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는 그런 일들이 되겠죠. 예, 여기 만약 하나님께서 마지막 시대에 선지자와 예언들을 주심하고 하시는 것이 계시록에도 나와 있고 그러는데요. 제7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에서는 엘렌 G. 화이트 1827년부터 1915년까지 사신 이분이 마지막 때의 진리 회복을 위해 예언적으로 특별한 도움을 주도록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다고 믿습니다. 예언들이 성취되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엘렌 화이트는 생전에 재림을 맞이할 수도 있겠다고 기대했죠. 그분의 책들이 아주 방대한 책들이 있는데 전부 꿈과 이상을 통해서 하나님께 받아서 그 말씀을 읽고 성경을 더 이해하게 되는 거니까요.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재림을 보기 전에 잠들 수도 있다는 생각, 확신이 점점 커간 그분은 1915년 7월 10일 안식일 아침에 아들 윌리와 함께 기도를 마치고 나서 그 아들들에게 이야기했죠. 내가 믿어온 분이 어떤 분이신지 나는 잘 압니다. 하나님이 믿어온 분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방 안에 있던 이 여인들에게도 몇 마디 말을 더 남기고 1915년 7월 16일 금요일 오후 3시 40분 70년간의 보람 있는 예언 사역을 마친 뒤 평화롭게 눈을 감으셨습니다. 말년에 화잇은 하나님이 또 다른 진리의 선지자를 일으키시겠냐는 질문을 자주 받았는데요. 화잇은 그 질문에 하나님께서 답하지 않으셨다고 일관되게 말했습니다. 1907년 화잇이 남긴 글은 다음과 같은데, 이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충분한 빛이 주어졌다고 했습니다. 나의 삶이 연장되든 말든 관계없이 나의 저술들은 끊임없이 말할 것입니다. 책들을 읽어보시면은 그렇게 끊임없이 일관되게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속되는 한 그 일은 계속될 것입니다. 나의 글들은 사무실에 파일로 보관되어 있고 내가 살지 못하더라도 주님께 내가 받은 이 글들은 계속 살아서 사람들에게 말할 것이다라고 기별 1권에서 1권 55페이지에서 말씀했습니다. 어찌됐든 엘렌 화잇이 죽고 100년도 더 지난 지금 다른 선지자가 나타날지 궁금해하는 재림교인들도 있는데 그들은 요엘 2장 28절을 자주 인용합니다. 하나님이 만민에게 성령을 부어주실 것이며 사람들이 장래일을 말하고 꿈을 꾸고 이상을 볼 것이라는 구절인데 이 말씀이 정녕 모든 사람이 선지자가 될 것이라는 뜻일까요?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바로 창세기 41장 1절로 1절 36절, 느부갓네살, 다니엘 2장 같은 사람에게도 제한적으로 계시를 보여주셨지만 그들을 선지자라 부르시지는 않았습니다. 네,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지혜롭고 선하셔서 실수가 없고 아무도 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이 문제를 맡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주어진 예언의 말씀을 읽고 공부하고 실천하면 됩니다. 이 말씀만으로도 하늘 본향까지 이르기에 충분하지 아니합니까? 네, 선지자란 하나님께 계시를 받고 꿈으로나 비전으로 받는데 그 많은 책들이 일관성이 있고 또 감동을 주고 우리를 변화시키는 그런 만약 책이 책으로 주어져 있다면 하나님께서 이상을 받아서 그거는 바로 이 엘렌 G 화이트의 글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 글들 중에 적어도 10권 이상을 읽게 되고 인용을 보게 됐는데 정말 감동적이고 우리 예수님의 전기인 시대의 소망이나 또 이 시대를 알 수 있는 각 시대의 대쟁투, 또 산상에서 주신 산상 수훈 같은 그런 책들은 정말 굉장히 주옥 같은 그런 글들과 또 성경을 더 우리가 읽게 되고 성경에서 그 66권의 그 고리가 연결될 수 있는 그런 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5번 이상을 또 보고 정독을 하고 또 다독을 해본 결과로도 전 그 글이 하나님께서 저희들이 마지막 시대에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글들로 주셨고, 그 후로 다른 많은 분들이 본인의 책을 쓰고 본인의 어떤 경험들이 있었겠지만, 이 시대를 살아갈 때 그렇게 많은 책을 적어도 1, 2천 권, 그리고 기별도 많고 또 그거 이제 관리위원회가 있고 또 그 책들의 내용을 접했을 때 이 시대에도 결코 부응하는, 이 시대에 부응하는 그런 책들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새로운 선지자를 또 주셨다 하는 데서는 하나님께서 답을 하지 않으셨다니까. 네.
그 후로 이제 뭔가를 필요하면은 기적 같은 일들이 여기저기서 뭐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고쳐주시고 그랬다 하는 이야기들을 듣고 있지만 우리가 받는 그 말씀으로는 성경을 제일 직접적으로 보시고 또 매일 규칙적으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우리 예수님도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 구원의 모든 도를 이루었다고 할 수 있죠. 우리 모든 사람이 한 사람으로 인하여 불순종으로 인하여 죄가 세상에 오고 죄의 삯은 사망을 우리가 맞이하게 되는데 그 사망은 결국 눈물과 아픔과 슬픔과 이별과 고통 또 미움과 시기와 질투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우리 몸을 공격하고 마음을 상하게 하고 그래서 명을 다하지 못하고 다 죽음에 희생될 수밖에 없는데 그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단번에 십자가에서 그 죽음을 죽음으로 승리하셨고 우리 예수님은 인간과 똑같이 여인의 뱃속에서 10달 동안 그 어두운 곳에서 우리 똑같이 또 33년 동안 인간의 모든 성정을 다 이해하시고 알면서 그걸 받아내셨길래 우리 하나님도 그 십자가에서 아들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차마 보지를 못하셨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것이죠. 그리고 다시 하나님 자비와 은혜로 부활하셨고 하늘로 가시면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라 하며 사람의 손으로 만들지 않는 하늘에 있는 진짜 성소에서 대제사장으로서 지성소에 들어가시는 1년에 한 번씩 이 땅에서 그 모본을 보여줬죠. 이스라엘 백성이 선택되어서 고생 참 많이 한 백성들입니다. 그 백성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백성들이 매일 양잡아 제사 지내는 그런 본을 보여줬고 우리 예수님이 그 마지막 저 십자가에서 하나님 예수님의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 인간이 받아야 할 그 죽음의 대가를 대신 받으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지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조사하고 재판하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제가 다 이루었습니다. 우리는 믿기만 하고 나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 살고 있는 동안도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께 구하면 우리의 몸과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 주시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도 지금 너무 뜨거워서 엊그제부터 저쪽 마을에 불이 났는데 어제도 그 연기가 올랐더라고요. 사방대 너무 뜨거워서 불이 나고 너무 가물어서 정말 힘들고 약한 사람들은 또 이 더위에도 숨을 멈추더라고요. 그리고 비가 또 많이 와서 홍수가 나고 우리 한국에서는 홍수가 나서 정말 많은 인명이 피해를 입고 그런 세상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또 우리 기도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또 땅도 치유해 주시는 그런 기적을 또 베풀어 주시기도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냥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감사하고 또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기뻐하시는 뜻이라고 하셨으니 우리는 그걸 믿고 나아갑니다. 그래서 선지자가 요나 선지자나 예레미야나 이사야나 그런 선지자들이 주신 그런 기별들을 생각하며 또 마지막 시대를 통하여 또 더 우리에게 자상하게 다가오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시면 감동을 받으시고 또 우리 각자에게 또 꿈과 이상으로 젊은이들한테 꿈과 이상으로 오신다는 요엘서 2장 20절의 말씀을 이 아침에 생각하며 정말 그 예수님이 다가오시는 마지막에 우리 각자에게 또 그렇게 기별을 주신다면은 서로 공유하는 그런 또 때가 되기를. 다만 오늘 이 아침에는 어제는 지나갔고 오늘이라는 이 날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나님께 맡기고 아침에 주님께서 주시는 기도문으로 우리의 지도자들과 또 학교 아이들의 선생님들 그리고 이웃과 일가와 친척과 친구들 또 소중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안에서 깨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는 또 깨닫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주님께서 주시는 그 주기도문 얼마나 좋은 선물이신지 우리의 모든 기도가 압축돼서 하나님께 전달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다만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또 읽고 읽고 또 마음에 깊이 깨달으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그런 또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또 찬송하며 기뻐하는 표현을 하나님께 올리는, 그래야 돼요. 항상 감사하는 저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May God bless all of you. 아멘. 네. 더위에 잘 또 이런 더위를 주시는 것은 잘 또 쉬고, 예, 몸과 마음도 추스리는 그런 7월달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네.